안녕하세요. redisGate 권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edis all 형태의 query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는 데이터 타입을 항상 지정을 했죠. Redis all은 데이터 타입에 all을 넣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 타입의 키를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Redis 홈페이지에서요. redisGate 홈페이지에서 Redis SQL 그 다음에 all이라고 있습니다. 모든 데이터 타입의 키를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select 별표 from 다음에 데이터 타입 부분에 all을 지정을 하면은 되고요. 이 경우에는 별표 여기에 항상 별표만 asterisk만 사용해야 됩니다. 특정 키를 넣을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all은 column이 키 하나입니다. 그래서 value는 조회할 수가 없습니다. 주의해야 될 사항으로는 이 경우 항상 키 전체를 스캔합니다. 그러므로 키가 많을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 where 조건을 사용해도 어, 결과는 조건에 맞는 것만 return이 되지만 어, 스캔은 키 전체를 항상 스캔을 합니다. 그래서 키 개수가 수천 개 이내일 경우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음, 키 조건은 이렇게 이런 것은 사용될 수가 없기 때문에 where 조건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키가 sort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order by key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이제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query는 앞에 이전 동영상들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간단히 특징적인 것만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별표 from all 별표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query가 쭈르륵 나오는 거죠. 키들만 나옵니다. 예. 여기에 order by나 limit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각종 function들도 count, min, max 같은 각종 function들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ount function을 사용할 때는 count key보다는 count asterisk가 더 빠릅니다. 어, 내부적으로 처리를 할 때 count asterisk는 키 전체 개수를 한 번에 가져오는데 key count는 일일이 그 키를 하나씩 세서 결과를 보여줍니다. 간단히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키 별표, 그 다음에 key count. 여기서는 뭐 시간 차이가 없는데 만약에 키 개수가 뭐 수십만, 수백만 개, 수천만 개일 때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 다음에 value count, len, card 똑같은 거죠. 이런 function들 사용할 수 있고요. minmax 똑같이 사용할 수 있고요. minmax 한 번만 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중에 가장 작은 키가 키 일이고 큰 건 subject 사, 사입니다. 그 다음에 where 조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all에서는 all key 별표와 같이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where key, key 일 또는 glob key 별표와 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거 하나만 조회하는 거 myint three 하나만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glob와 like를 사용할 수 있고요. 똑같이 between, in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룹해서 할 수 있고요. 예. group by 사용할 수 있고 Redis function, update time, type, encoding, 메모리 같은 업데이트 어, Redis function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한 번씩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pdate time으로 했는데 어, 이십이 년 사월 십사 일 십오 시 공육 분 이때 다 입력이 됐네요. 그 다음에 타입하고 encoding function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각 키의 타입을 볼 수 있고요. 내부 인코딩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ystr 오의 타입은 string이고 어, 인코딩은 enbstr이다. 이렇게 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메모리량을 구할 수가 있고요. 메모리 function을 사용해서 하면 메모리가 메모리량이 쭉 나오죠. 그 다음에 expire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expire 설정을 몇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yint3 여기서 TTL function이 있죠. TTL function은 만료 시간을 초로 return하는 거고 ttldate function이 있습니다. 이것은 만료 시간을 일시로 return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형태로 이렇게 하는 거고요. 티티엘과 ttldate function을 사용해서 한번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어, 티티엘이 마이너스 일인 것은 설정이 안 돼 있는 거고요. 그래서 설정이 돼 있는 것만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my name 일이 설정이 돼 있는 것은 이렇게 ttl date도 date를 해서 어, 이때 십오 시 십팔 분 사십삼 초가 되면 이 키는 지워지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select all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